자, 수열 AN에서 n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이런 관계식이 성립한다. 그럴 때 뭐 이런 식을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점화식이다 생각하고 한번 적어볼게요. 자, 첫 번째 힌트가 4의 SN 더하기 1 이런 관계 있다. 그럼 이 부분을 n 대신에 n 더하기 1을 대입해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S의 n 더하기 2는 3의 n 더하기 2. 자, 두 식을 빼게 되면 s는 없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거 빼니까 4의 an 플러스 2가 되고, 그 다음에 위에는 뭐 뺄 데가 없으니까 3의 an 더하기 2가 되고, 이거랑 이걸 같으니까 10개에서 3개 빼면 되겠네요. 7an 더하기 1이 되고 마이너스 10an이 되고. 자, 그렇다면 얘를 여기로 넘겨서 빼버리면 7의 an 더하기 1 마이너스 10 an이다 라는 관계식이 나옵니다. 이 부분이겠죠. 번호 달아줄까? 1번씩, 여기도 1번씩. 그러면 여기가 가의 자리가 되네요. 그래서 가에는 마이너스 10이 들어가 줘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 an 더하기 1을 an 더하기 1 마이너스 5an을 bn이라고 두자라고 하는데, 자, 이게 뭐냐, 여기서 5개만 여기로 넘겨봅시다. 그렇다면 저 위에 주어진 식이 an 더하기 2에 마이너스 5 an 더하기 1은 2로 묶었을 때 an 더하기 1 5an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러면 이 부분이 bn 더하기 1이고 여기가 bn이죠. 그래서 bn 더하기 1은 2bn이다. Bn은 등비수열이네요. 그럼 초항만 알면 될 것 같은데, B1은 여기 치환식에다가 1 대입해 보게 되면 a2-5 a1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2를 구해봐야 되겠네.
A2를 한번 구해봅시다. 괄호하고, 자, 제일 처음에 주어진 힌트에다가 여기다 1 대입을 해볼게요. 4, S2. S2는 뭐냐 그러면 A1 더하기 A2라는 의미겠죠. 는 3A2 더하기 10A1, 그 다음에 A1이 1이니까 여기에 1 대입하고 여기에 1 대입하고 생각해보면 4A2인데 넘어가게 되면 A2는 여기는 10이 있고요. A1이 1이니까 4가 넘어가게 되면 A2는 6이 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맞죠? A2 4 넘어가. 그럼 A2가 6이니까 6에서 5를 빼니까 B1은 1이 되더라. 이거를 이용을 해서, 자, 그러면 BN 다시 볼까요? 공비는 2고 초항이 1이니까 아마도 BN은 2의 n-1이다 라고. 다음, 그렇다면 이 부분이겠죠? 2의 n-1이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구해볼 이 식으로 가보겠습니다. BN이 뭐냐 그러면 BN, 여기 있죠? BN 시그마의 BN이 BK 해야 되겠네요. BK는 시그마의 A의 n 더하기 1 마이너스 5의 시그마의 AK다. 이렇게 바꿔 적을 수가 있겠죠. 이 식에서 1에서 n까지, 1에서 n까지. 답은 이 부분을 물어봅니다. 이게 식이 어떻게 표현이 될까라고 물어보는데, 우리는 BK를, BN을 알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식을 표현을 할 수 있죠. 1에서 n까지 2의 k-1을 표현을 해보자. 그렇다면 공비는 2가 되고 초항은 1이 되고 항수는 n개가 되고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정리해서 다시 적어보면 2의 n승 마이너스 1이 되겠다. 얘가 다가 되겠죠. 그래서 2의 n승 마이너스 1이다. 이제는 다 찾았습니다. 가나다에 맞는 식을 FNGN이라고 하자. 가에 알맞는 수 P, P는 마이너스 10이죠.
자, 그럼 여기다 계산해 봅시다. P는 마이너스 10이고요. 그 다음에 나가 F가 나네요. 이 부분을 FN이다. 여기가 FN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GN이 되고, G의 10은 2의 10승 빼기 1, 그 다음에 F의 3은 2의 2승. 그렇다면 우리가 구해야 될 식, 주어진 식은 2 곱하기 P의 자, 계산을 해보면 2 곱하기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2의 10승 마이너스 1, 5 곱하기 4는 20이죠. 20, 5 곱하기 4 하면, 자, 얘랑 얘랑 약분하면 뭐가 남을까? 마이너스만 남고 2의 10승 1024니까 빼기 1 하게 되면 1023만 남는다. 해서 3번이다 라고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